반야바라밀다에 의지하여 생각에서 벗어난다. 그냥 이거죠. 반야바라밀다에 의지하여 생각에서 벗어난다. 그냥 이겁니다. 그냥 이것에 의지해서 잘 살아간다. 그냥 이것에 의지해서 잘 살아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우리가 이제 깨달음 공부, 마음 공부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문득 이렇게 법문을 듣다가 자기 마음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문득 이렇게 법문을 듣다가 자기 마음을 깨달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문득 자기 마음을 이렇게 깨닫게 되면 이게 반야바라밀다입니다. 이게 청정법신 부처님이에요. 비로자나불 부처님. 이게 반야바라밀다고 청정법신 비로자나불 부처님이고, 이게 중도고, 이게 깨달음이고, 이게 연기고, 이게 불이법입니다. 이게 색즉시공 공즉시색이고, 이게 부처님이고 보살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이것인데, 자기 마음을 깨달으면 그냥 이것인데, 자기 마음에 의지해서 온갖 번뇌에서 벗어나고 생각에서 벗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끝이고 이게 전부예요. 자기 마음을 문득 한번 깨닫고 이것에 의지해서 잘 살아가면 된다. 이게 마음 공부의 전부입니다. 근데 이제 말은 이렇게 간단하고 쉽죠. 근데 실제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이제 습관의 문제이고, 그러기 때문에 금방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마음 공부의 두 가지 측면이죠. 문득 이렇게 깨닫는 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깨달은 이 자리에서 잘 살아가는 거 하나 하고, 해서 마음 공부는 이렇게 두 가지 측면으로 방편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공부하신 분들은 이런 말씀을 듣고 스스로 자기 마음을 한번 문득 깨달아서 실제로 이렇게 한번 살아가 보는 거죠. 그리고 깨달으신 분들은 이렇게 살아가고 계실 것이고, 이게 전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문득 깨닫는 거는 그냥 이것뿐인데, 법문을 듣다가 문득 깨닫는 겁니다. 법문을 듣다가 깨달을 때까지 법문을 듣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발심이 없으면 힘들어요. 그리고 신심이 없으면 힘들고, 그 다음에 분심이 없으면 힘들어요.
이 세 가지 마음이 있으면 우리가 이 공부를 꾸준히 해나갈 수 있죠. 이 공부는 꾸준히 하는 겁니다. 죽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뭘 하는 게 아니라 부담을 가지고 짐을 지고 뭘 하는 게 아니라 죽을 때까지 깨닫게 되면 그냥 여기서 공부를 하게 돼요. 그러면 공부를 하면 할수록 더 공부가 없어지고 또 마음이 가벼워지고 또 해탈하게 되고 또 번뇌에서 벗어나게 되고, 그래서 구경에는 열반에 이르게 된다 이겁니다. 구경에는 열반에 이르게 되고 삼세제불 모든 부처님도 이 반야바라밀다, 그냥 이걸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 의지해서 최상의 깨달음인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이룬다, 이렇게 된다고 했고, 실제로 이렇게 되는 것을 자기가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으로 가게 되는 것을 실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깨달음은 문득 자기가 법문을 듣다가 그냥 자기 마음입니다. 이걸 문득 한번 깨닫고 여기서 살아가는 것 뿐이에요. 여기서 살아간다는 것이 뭐냐 하는 얘기를 이제 할 수가 있죠. 문득 깨닫는 것이 뭐냐 하는 것은 법문을 이제 자기가 깨닫고자 발심을 해야 되겠죠. 자기가 깨닫고자 발심을 하고, 그러면 깨닫고자 발심을 하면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왜냐? 깨달음은 자기 생각을 벗어나는 길이기 때문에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없죠. 왜냐? 자기가 뭘 한다 하면 그거는 자기 생각 속으로 사로잡히는 거지 자기 생각을 벗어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법문을 듣는 것밖에 없어요. 이제 깨닫고자 발심을 냈다면 이제 법문을 찾아서 듣게 됩니다. 그래서 깨달음의 즉시 법문을 듣게 되죠. 깨달음에 관련된 깨달음을 바로 가리키고 깨달음 바로 가르쳐서 바로 깨닫는 그런 즉시 법문을 듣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금방 그렇게 깨달을 수 있는 건 아니고, 그거는 이제 각자 사람 마음인데 자기 마음에 따라서 각자의 이제 시절 인연이죠. 시절 인연에 따라서 각자 이제 자기가 깨닫게 되는데, 법문을 듣고 한두 번 듣고 깨달아지지 않으면 10번이고 100번이고 듣는 겁니다. 그게 이제 발심이죠. 신심이고 분심이고, 그런 마음이 있으면은 저절로 깨닫고자 하겠죠. 그러면 법문을 100번 들어도 안 되면 1000번, 10,000번 이렇게 듣겠죠. 법문을 한 달, 두 달 들어도 안 되면 1년, 2년, 3년 이렇게 들을 겁니다. 5년, 10년 될 때까지 듣는 겁니다. 자기 인연이 될 때까지 깨달음에 마음을, 자기 마음을 깨달을 때까지 듣는 거니까, 그거는 이제 이렇게밖에 말씀드릴 수 없는 거죠. 깨달을 때까지. 자기가 깨닫고자 마음을 냈다면, 마음이 간절하다면 깨달을 때까지 법문을 듣는 일밖에 없다. 그러면 법문을 듣다 보면 이제 저절로 생각이 작동이 안 되는 쪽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뭐가 뭔지 모르는 쪽으로 가는 거죠. 당연하죠. 생각을 벗어나는 공부이기 때문에 자꾸자꾸 생각이 작동이 안 되는 쪽으로 가는 거지, 자꾸자꾸 생각 속으로 생각으로 이해되는 쪽으로 가면 그거는 공부를 거꾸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깨달음에서 멀어지는 겁니다. 그런 걸 우리가 참 기본인데 잘 몰라요. 근데 참 기본이잖아요. 생각을 벗어나는 쪽으로 가야지 정상이다. 생각할 수 없는 공부고 생각을 벗어나는 공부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의 기본이죠. 근데 자꾸자꾸 생각으로 이해되는 쪽으로 공부를 한다든지, 뭘 아는 쪽으로 공부를 한다든지, 생각을 자꾸 작동을 시키는 쪽으로 공부를 한다든지, 그러면 그렇게 법문을 설법이라고 그렇게 하면은 그거는 선지식이 아니죠. 악지식이라고 그래요. 자꾸자꾸 생각을 작동시키는 쪽으로 법문이라고 하면서 법문을 한다든지, 자꾸자꾸 이해하는 쪽으로 설법을 한다든지, 자꾸자꾸 아는 쪽으로 설법을 하면 안 되죠. 자꾸자꾸 지식을 전파하는 쪽으로 설법을 하면은 그거는 설법이 아니라 그냥 불교 강의죠. 지식이죠. 그건 지식 공부죠. 세속 공부고. 그건 깨달음이 아니죠. 당연하잖아요. 그건 깨달음 공부가 아니죠.
그렇게 하면 깨달음 공부가 아니고, 깨달음 공부는 딱 얘기하잖아요. 얘기하잖아요. 생각을 벗어나는 공부다. 분별심을 접복시키고 자기 마음을 항복시키는 공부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자기 마음을 벗어나는 공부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게 맞습니다. 자기 생각을 벗어나는 공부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게 맞죠. 그러면 자기 생각을 벗어나니까 생각으로는 알 수 없죠. 생각을 벗어난다는 거는 생각으로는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법을 그냥 이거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깨달음이 뭐냐? 그냥 이거다. 이거 알 수 없잖아요. 생각할 수 없죠. 깨달음이 뭐냐 했는데 그냥 이것입니다. 그냥 이거예요. 눈앞에 다 드러나 있는 그냥 이겁니다. 이거 생각 아니잖아요. 눈앞에 다 드러나 있는 그냥 이거예요. 이거 생각 아니죠. 알 수 없죠. 깨달음이 뭐냐 했습니다. 그냥 이것입니다. 눈앞에 다 드러나 있습니다. 똑똑똑 그냥 이거예요. 눈앞에 다 드러나 있어요. 자기 마음이에요. 깨달음이 뭐냐? 자기 마음입니다. 지금 말씀드렸죠. 깨달음이 뭐냐? 자기 마음입니다. 그럼 이거 알 수 없죠. 생각할 수 없고. 그런데 깨달을 수는 있어요. 이게 그래서 신기한 것이고 묘한 묘법이고 불가사의한 법입니다. 불가사의한 법이에요. 깨달음이 뭐냐? 뭔지 모릅니다. 그런데 깨달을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불가사의한 법이죠. 그러니까 생각을 벗어날 수 있어요. 깨닫게 되면. 근데 생각으로는 절대로 생각을 벗어날 수 없죠. 그렇잖아요. 생각을 벗어난 게 깨달음인데 이름하여 생각으로 자꾸 깨달음을 생각을 하면은 그거는 자꾸 생각을 강화해서 생각에 사로잡히는 것이고 오히려 더 생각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을 벗어날 수가 없죠. 이렇게 다 알려줍니다. 예, 생각으로는 뭔지 몰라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되냐면 깨달음이 뭐냐 하니까 그냥 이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생각으로 알 수 없죠. 그러니까 캄캄하죠. 뭔지 모르죠. 자꾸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뭐가 뭔지 모릅니다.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죠. 그런데 마음은 이렇게 가면은 깨달을 수 있겠다. 깨달음은 이런 것이다 라고 했는데 뭔지 모른다. 꽉 막힌다. 근데 이렇게 가면 깨달을 수 있다. 그럼 마음은 뭔가 그게 끌리죠. 생각으로는 알 수 없어요. 생각으로는 알 수 없어요. 근데 마음은 뭔가 끌리죠. 그렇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멍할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직장생활을 하죠. 그러면 직장생활을 하려면 또 생각을 굴려서 해야 돼요. 그런데 생각으로는 깨달을 수 없다고 하니까 문득문득 발심이 일어나죠. 생각으로는 깨달을 수 없으니까 직장생활 할 때는 생각을 하지만은 그러니까 세속생활 할 때는 생각을 하고 분별을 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합니다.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거는 깨달으려면은 생각으로는 안 된다. 이렇게 이제 설법을 듣잖아요. 그러니까 세속생활 하는데도 좀 세속생활이 불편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어쩔 수 없어요. 자기가 깨닫고자 발심을 했기 때문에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세속의 거센 물결을 거슬러 가면서까지도 나는 꼭 내 마음을 한번 깨달아 봐야 되겠다 하는 발심이 있는 사람들이 이 공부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생각을 어떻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일종의 자기가 직장생활을 하는데도 내가 직장생활을 이걸 하는지 뭐 하는 건지, 이게 내가 지금 사는지 살아가는 건지 뭐 하는 건지, 도대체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이 뭔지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연속이 됩니다. 그게 한 달이 가다가 깨달으면은 한 달 만에 깨닫는 것이고, 그게 1년이 갈 수도 있고 3년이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게 10년이 갈 수도 있어요. 깨달을 때까지 자기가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언제 깨달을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간절하게 자기가 원하면은 깨달을 수가 있다. 저는 한 달 만에 소위 자기 마음을 깨닫게 되죠. 한 달 만에 그냥 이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달라요. 제가 아는 어떤 도반님은 3일 만에 체험을 했다는 도반님도 제가 직접 만나서 얘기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몇 번 만나서 얘기를 해봤어요. 근데 3일 만에 무심선원의 선원장님의 설법을 듣고 깨달은 케이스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은 10년 만에 깨달았다는 분도 있고요. 그거는 각자 자기의 인연입니다. 자기의 발심 정도에 따라서 시간이 좀 단축될 수도 있고, 발심 정도에 따라서 뭐 어영부영 공부를 하면 뭐 10년이 걸릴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거는 알 수가 없는 거고, 자기가 얼마나 간절하냐, 자기 마음이 이 깨달음에 얼마나 간절하냐, 자기 마음에 따라서 그거는 단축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그것 또한 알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것도 생각이잖아요. 그런 생각도 하게 되면 그건 깨달을 수 없는 거죠. 왜냐? 그 생각에 지금 이미 떨어졌잖아요. 분별에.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어린아이 같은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그냥 깨닫고자 하는 마음, 간절한 마음, 그 다음에 깨달음이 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믿고 가는 마음, 신심, 그 다음에 반드시 깨달아야 되겠다고 하는 분심, 내가 정말 이거 깨닫지 못하고서는 죽을 수도 없다 하는 이런 분심, 이 세 가지 마음, 세 가지 이 마음이 있으면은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한번 내가 내 마음을 한번 깨달아 봐야 되겠다. 그냥 이거죠. 라고 하는 발심. 그 다음에 이제 법문을 듣는데 도대체 뭐가 뭔지 모르고 깜깜하고 사는지 죽는지도 모르겠고 직장 생활을 하는지도 모르겠고 가정생활을 하는지도 모르겠고 사회생활을 하는지도 모르겠고 뭐가 뭔지 모르겠고, 그렇지만은 이 깨달음을 결코 포기할 수는 없고, 생각은 꽉 막혀서 뭐가 뭔지 앞뒤 분간도 안 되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고, 그러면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핀잔도 많이 듣고, 요즘 정신을 어디다 두고 사는 것 같은 사람처럼 보인다는 소리도 듣고, 가정생활을 하다 보면 나사가 하나 빠진 것 같다는 소리도 듣고, 친구들한테도 그런 소리도 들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점차 점차 친구들 모임도 안 가게 되고, 직장 모임도 안 가게 되고, 사람도 안 만나게 되고, 오직 이 설법만 듣게 되고 공부하는 사람만 만나게 되고 그렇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생각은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은 깨닫고자 하는 마음은 포기가 안 되고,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그래도 내가 믿고 간다. 뭐가 뭔지 아무것도 모르겠지만은 이 선지식을 믿고 간다. 그런 신심. 그 다음에 해도 해도 안 되죠. 금방 될 것 같으면서도 한 달이 가고 1년이 가고 3년이 가고 10년이 가는데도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결코 이 깨달음을 깨닫고자 하는 마음을 포기할 수 없다 하는 게 분심이죠. 그래서 발심과 신심과 분심 요 세 가지를, 이게 또 한 마음입니다. 이 세 가지가 자기한테 갖춰져 있고 그런 마음 자세로 하다 보면 소위 은산철벽이라고 그래가지고 꽉 막혀가지고 자기가 뭘 공부를 하는지 마는지도 모릅니다. 자기가 알고는 결코 깨달을 수 없어요. 자기가 알고 깨달았다 그럼 생각이잖아요. 그런 거는, 그런 깨달음은 세상에 없어요. 그러니까 깨닫고 나면 알아요. 깨닫고 나면 문득, 그러니까 자기가 문득 그냥 이것이다. 깨달음 뭐냐? 그냥 이거다. 그냥 이게 깨달음이에요. 할 때, 또는 이런 설법을 듣고 이제 자기가 또 일을 할 때, 또는 이런 설법을 듣고 자기가 무슨 다른 일을 할 때, 또는 가정생활을 할 때, 계속해서 설법은 들으면서 이제 직장생활을 할 때는 설법을 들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설법을 계속 듣다가 또 직장생활을 하면 직장생활을 해야죠. 또 설법을 듣다가 가정생활을 하면 가정생활을 해야죠. 또 설법을 듣다가 사회생활을 하면 사회생활을 해야죠. 그러다가 문득 어떤 모습을 보거나 문득 어떤 소리를 들을 때 깨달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깨닫고 나면 이제 그때 가서는 뭔가를 알아요. 서서히 지혜가 드러나고 선정이 드러나고 지혜가 드러나고 삼매가 드러나고, 이제 그러면 서서히 지혜가 밝아지면서 자기가 어떤 상황인지 자기 마음이 깨달아져서 지혜가 어떤 식으로 드러나는지, 그리고 세상이 어떤 식으로 밝아지는지, 그래서 시간이 이제 점차 점차 지나면서 모든 것을 다 알고 모든 것을 다 보게 돼요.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일체의 지혜가 생긴다고 하는 거예요. 깨달음의 지혜가 생기는 것이고, 서서히 다 알고 다 보게 돼요. 세상이 이렇게 다 드러나요. 이제 세상이라는 게 뭡니까? 자기 마음 세상이죠. 자기 마음을 깨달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이 온통 이렇게 밝고 환하게 분명하게 이렇게 다 드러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냥 살아가면 돼요. 여기서 살아가면서 번뇌가 왕창 사라지는 것도 자기가 경험하고, 그러니까 삶이 이제 가벼워지고 말 그대로 이제 자기 마음을 깨달았잖아요. 말 그대로 자기 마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온갖 것들이 지혜가 드러나서 삶에 대한 지혜도 드러나고 모든 지혜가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상에 더 이상 할 것이 없고, 왜냐하면 세상이 하는 것도 마음이고 모든 게 다 자기 마음 세상이잖아요. 마음에서 드러난 세상이기 때문에 이제 세상에 궁금한 것도 없고 뭐 원하는 것도 없고 부족한 것도 없고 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상에 만족이고 번뇌망상도 없고, 그러니까 소위 이제 부처님의 깨달음 세상에서 번뇌 없이 근심 걱정 없이 삶과 죽음의 공포로부터도 벗어나서 두려움 없이 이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깨달은 중생의 삶을 살아가게 되죠. 그래서 점차 점차 자기가 집착되어 있는 것이 뭔지도 보이고, 그래서 그렇게 보이게 되면 그런 집착심에서도 벗어나고, 하여튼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이런 말이 자기 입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깨달음은 이런 것이다 라고 뭘 아는 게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깨달음인데 뭘 알겠어요. 그냥 자기 삶이 말 그대로 자기 마음을 깨달아서 자기 삶이 깨달음 세계에서 사는 거예요. 즉 온갖 번뇌를 벗어나서 사는 것이고 온갖 근심 걱정을 벗어나서 사는 것이고, 그게 자기 삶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번뇌 없는 삶이 자기 삶이 되는 것이고, 근심 걱정 없는 삶이 자기 삶이 되는 것이고, 죽음에 대한 공포도 없는 삶이 자기 삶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서 가정생활을 합니다.
직장생활도 하죠. 온갖 세상 경험을 다 합니다. 그런데 아무 번뇌 없이 가정생활하고 아무 근심 걱정 없이 직장생활을 하고 아무 불만 없이 사회생활을 합니다. 아무 불만 없이 세상생활을 합니다. 이 자기 마음이 다 세상이잖아요. 이 마음이 깨달아서 온통 밝게 이렇게 드러나 버렸기 때문에 할 일이 없어요. 그렇다고 일을 안 하는 게 아니고 일을 다 한다니까요. 그 다음에 죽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살아갑니다. 5년이고 10년이고 15년이고 이렇게 세상을 살아가요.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아무것도 근심 걱정 없이 살아간다. 그러니까 깨달음 세계를 살아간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는 게 아니고 그냥 깨달음 세계를 살아가는 것이고, 그러면 깨달음 세계에 대해서는 모든 게 모르는 게 없죠. 깨달음 세계는 다 알죠. 그러니까 깨달음 삶을 자기가 다 알고 봐서 깨달음 삶을 얘기하는 거죠. 깨달음 삶을 말하는 거죠. 깨달음 삶을 아는 거죠. 그런 걸 아는 거지. 생각으로 깨달음은 이런 것이다, 깨달음은 이런 것이다, 이렇게 깨닫지는 못하고서 깨달음에 대한 지식을 배우고 익힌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니고 깨달아 사는 삶을 자기가 말한다. 이런 것이도요. 이런 것입니다. 깨달아 사는 자기 현실의 삶을 말하는 것일 뿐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자기가 깨달아서 이렇게 좋으니까 한번 소개를 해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깨달아 보시라고 드리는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선합장.